걱정하실 필요 없으세요.
알겠습니다.
얼굴도 만져보셔도 돼요.
앉아도 돼요?
만져보세요. 아빠 아들입니다.
부드러워.
너무 예쁘죠?
네.
입술도 예쁘고.
음,
다 괜찮고요.
네.
나머지는 이제 신생아실에서 체크할 거예요. 거기서 체중을 잴 거고요. 제가 다시 내려서 체중 알려드릴 거예요. 밖에서 1, 2분만 더 계세요.
알겠습니다.
<laughs> 엄마.
지금 마취는 안 풀려서. 네.
엄마 지금 수술 중이시고요.
네.
엄마 수술 관련해서도 와서 설명드릴게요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별도로 이제.
아버님 뭘 하셔요? 엄청 좋아해요?
왜 없어? 여기 있는데 제조분류 트루마 8 이렇게 되어 있지. 분유 고유 번호가 있어. 세팅 번호?
하루가 코 자고 있어요. 하루야.
잘 먹겠습니다.
뭐야? 끝이야?
네, 씻었어요. 5시 50분.
왜 콧물이 나냐? 안녕? 또 잔다.
발주했죠, 아저씨?
응. 좀 이따 먹. 이모 해봐. 하루야. 이모 해봐. 하루야, 이모 해봐. 안녕?
갈게. 잘 있어.
뭉치야. 뭉치 여기 보세요.
지금 누가 그랬지?
하루야. 왜? 문 열어줘.
집?
어.
뭉치야.
그치, 내가 먼저지?
아니, 내가 먼저지. 현관이 먼저지. 내가 여기 있는 거잖아. 뭉치 아까 또 봤지?
뭉치.
뭉치 기다려. 먹어. 비빔면? 비빔면입니다. 따란! 비빔면 액상스프. 진짜 이 김이 들어있습니다. 직화 참기름 김. 싸먹으라는 거야? 틈새. 그리고 삼겹살. 그리고 이것은 우와, 따란!
하루가 침 흘렸거든 이거. 요즘에.
하루가 깨어났습니다. 하지만 졸립니다. 오. 하루의 톡살입니다. 안녕? 울어?
음.
따따따다. 왜 싫어하지? 응. 괜찮아. 내가 잡아줄게, 손.
아이고, 아이고.
따다.
이렇게 안 울어?
아니지. 몇 번을 했는데. 아니야, 어제 울었어.
맨날 시켜요?
응.
턱이 뾰족하다.
응.
오, 이마가 툭 튀어나왔다.
턱이 되게 날렵하다.
음. 이거.
비누?
응. 응. <laughs>
응. 진짜 얼짱각도 찍고 있어.
하루 데이트했지.
어.
여자친구랑.
아니? 어머매.
음.
어머머. 알았어, 미안해, 미안해. 말하지 말래. 여자친구 얘기하지 말래.
아, 다 했다, 다 했다, 다 했다.
안녕?
다 했어요. 우리 하루.
안녕?
음.
근데 왜 내가 가을에 하는 것도 없는데 왜 내가 찍고 있지?
나 그냥 관전하는 거 찍어줘.
아, 가을을 찍어줘?
쉬도 안 싸고.
어? 술 냄새 나던데? 토닥토닥. 아이고, 이뻐.
괜찮아, 괜찮아.
엄매 엄매.
응? 이거 벗겨? 어, 왜?
깜짝 놀랐어.
벗겨.
음.
괜찮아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옳지. 우와. 뜨끈하다.
즐길 줄 아네.
어때? 응. 그럼 어떻게 이렇게 픽 되면?
음.
이것은 하루입니다.
응. 알랄랄랄랄라 루루루루루루.
어때? 이모 어때?
음.
우르르르르 알랄랄. 아유, 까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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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.
와, 물이 얼마나 들어가는 거야 이거? 아이, 물이 이거 많이 바꿔야겠다.
다 먹자. 음.
응? 이렇게 돌려.
입술이 이렇게 위로 나와야 돼.
어떻게?
이렇게.
왜?
깊숙이 넣어야 돼. 이렇게, 이렇게.
여기가 이렇게 쭉쭉 튀겨 나와야 돼?
응, 이렇게.
그렇게 안 하고 내 입술이 말렸는데 지금? 어? 여기 조금 들어. 이렇게 해줘, 이렇게 해줘.
응, 됐어, 됐어. 응. 어, 그만. 음.
맛있지? 안 그래?
응? 맛있다. 진짜 매운 거 좋아해.
응.
이거 왜 이렇게 눌렸어?
안 돼. 혀만 내밀면 이제 이런 거 먹을 수 있거든.
어, 어.
그래서 이렇게 지금 우리 방심할 때까지 너네 이렇게 고개 돌리는 순간,
바로 숟가락 들고 간다.
어.
뭐야? 빡치니까 더 괜찮아지네.
어디? 맞아?
아니요? 아, 별로야?
오잉?